안녕하십니까. 오늘 타이칸 출고했고요. 타이칸 지금 고객님께 허락 받고 지금 촬영하고 있는 거고, 보시면은 외장 블랙에 실내도 블랙이고, 보시면은 아, 굉장히 좋습니다. 앞에 식스 피 브레이크 들어가고 뒤에는 포 피 브레이크가 들어가고, 뭐 제 차는 아니지만 진짜 제가 산 것처럼 되게 만족도가 높, 높네요. 타이칸 이 모델도 제가 당장 출고시켜 드릴 수 있는 차 몇 대 있으니까 빨리 이제 이거 구매 원하시 하고 싶으신 분들은 전화 주시면 제가 출고도 빨리 시켜드리고 안내 드리겠습니다. 다른 컬러만 보다가 이제 블랙을 보니까 굉장히 되게 만족도가 높고요. 아, 실제로 보니까 진짜 멋지네요. 다른 뭐 다른 컬러도 보긴 했는데 좋습니다. 타이칸 포에스 연락 주시면은 출고도 빨리 시켜 드릴 테니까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타이칸 굉장히 만족도가 높네요.